아, 장기영 씨 손만 돌리지 마세요. 괜찮아. 어프로치를 칠, 야, 십 미터 남았는데
그때까지면 오비를 누가 먼저 갔나요?
너 진짜 까버린다 진짜.
아, 오케이!
Let's get it!
뒤졌어, 장동민.
어우야.
골프와의 전쟁, 변기수 골프티비와의 전쟁인데 지금 전반 나인홀은 타이로 비겼습니다.
네.
이제 후반 이제 나인홀 남았는데 여기에서 승리하는 팀 필드 경기를 그 채널에서 볼 수 있고 진 팀이 그 필드 비용을 내는 겁니다.
어찌됐건 골프장을 섭외해야 돼요.
아, 그럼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이 겨울 전쟁이 될 수도 있고 초봄 전쟁이 될 수도 있고 겨울 전쟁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겨울.
자, 그러면 통통 튀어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laughs> 그린 깡깡 얼고.
자, 조준호 대 장기영 티샷으로 출발합니다.
네, 살짝의 우도그렉 믿고 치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의 구질을.
네.
구질이 없다는 게 단점이지만
구질이 없다는 게.
재태적으로 칠십 퍼센트가 우측으로 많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믿으라는 거죠.
아, 원래는 좌측으로 많이 가는데.
그걸 그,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어떻게 뭐가 돼? 장기영? 어우, 야, 스피드 좋아요.
오.
몸 풀렸네요, 장기영. 지금 기분 좋은 상태거든요.
아, 그래요?
대전에서 지금 약간 돈 받고 어, 결혼식 행사 갔다 온 예, 그 후기 때문에 지금 와이프가 기다리고 있죠.
아, 아. 야, 돈 받았네. 돈 받았어.
와인 따놓고. 와인 따놓고 기다려요. 야, 나이스 샷! 자, 와이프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뭐야 하면서. 예.
<laughs> 뭐야?
예.
오, 많이 쳤다, 많이 쳤다.
오!
어, 좋아요.
억지로 쳤다. 이건 억지로. 맞죠?
잘 쳤어, 잘 쳤어.
맞지? 어, 저 리듬 보세요.
와, 확실히 허리 쓰는 게 다르다. 맞죠?
아, 허리 저러다가 뭐 허리 나가는 거죠. 어, 조준호 보세요. 쭉 던져주잖아요, 그죠?
어, 마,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괜찮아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어, 야, 라이가 안 좋다, 라이가. 자, 변기수 골프티비 백십이 미터 남았습니다.
흔들어. 네.
좌측이 높은데요?
그래서 우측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드로우. 드로우. 와우!
와, 우와, 우와 나왔어, 우와 나왔어.
기계가 칭찬한다.
아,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습니까?
와.
장기영 씨?
아, 충분하죠.
예, 예, 딱.
네. 와.
이렇게 치는데 어떻게 이기냐?
와.
절대적으로 스크린 골프는 어떻게든 오르막 펫과 일자 라인을 찾아서 거기를 떨어뜨려야 돼요.
와.
그게 잘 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오르막 퍼트로 남긴다.
어,
Good shot.
Good shot.
요번에 잘 맞았어.
오, 괜찮은데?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나이스.
호자.
어우, good shot.
와, 오.
야, 장동민. 아, 닭발 나왔네요. 저거 우리 라이벌 나와서 만든 거거든요.
Good shot!
<laughs> 아, 좋아.
Good shot!
그래, 이 새끼야.
야, 이게 말이 돼? 한 클럽 반?
오, 확실하게.
와, 기계, 아니, 오르막이라 좀 덜 보는 것도 아니고 기계가 시킨 대로 그대로 한 클럽, 한 클럽 반을 보네요.
야, 한 클럽. 아니, 스타크래프트 뭐 조작하듯이 막 하네, 그냥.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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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 쳤다. 잘 쳤어. 우와.
이게 괜찮아, 됐어. 너 아직 살 수 있는 기회는 있어. 이거 넣으면 넌 죽을 거야.
한 팔 점 오 미터까지 봐도 될 것 같아.
네.
확실히 오르막을 남겨놨네요. 이게 돼야지 스크린 스코어가 줄어요.
장기영.
뭔 개소리야. 너도 오르막 남았는데 어디?
나이, 아, 좀 덜 봤다. 아, 나이스.
아이고.
괜찮아.
나가. 아이, 안 나가네.
아우, 더 봤어야 되는구나.
나랑 기수 형이 저희 파 쓰리
음,
파 쓰리 맞아.
대결이야.
음, 음, 음,
아, 내가 제일 자신 없는 거리네.
그럼 칠 번 아이언으로 딱 컨트롤 샷을.
아, 육십은 안 되는데.
내가 제일 자신 없는 거리인데. 아씨.
게스트 없이 둘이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야, 그 니네 둘이 대결해 그냥.
<laughs> 그냥 게스트 없이 둘이 해봐 재밌을 것 같은데.
야, 왜 불러 사람을.
잘 쳤다.
오 번.
드로우!
아야, 들어 안 걸렸어. 괜찮아.
아, 안 걸렸지만 not bad not bad.
올라만 가면 되지 뭐.
약간 열려서 맞은 거야.
예.
오케이, 오케이. 이, 오, 십사 미터 남았으면, 어, 괜찮아, 괜찮아.
아주 미세하게.
형, 괜찮아, 괜찮아. 오 번.
조금 헤드가 열렸어.
뭐 눌러치고 뭐 이런 거 쓸데없는 거 할 필요 없어요. 형 근데 백오십오 미터인데.
Shut up. Shut up, baby.
근데 저런 것도 전략이잖아요. 그죠? 자, 자신의 거리를 인정한다는 것 자체가.
그럼요. 아니, 저도 사실은 예전에 백육십 미터 오 번 잡았어요. 근데 점점 늘어가는 거죠.
어, 그렇군요. 음, 야하.
정타에 맞으면서.
짧아도 돼. 오르막 펫 무조건 남으니까.
그러면서 불안해가지고 일어나 있죠. 똥 마려운 강아지처럼.
잘 쳤다.
좋은데?
잘 쳤어.
잘 쳤어요.
됐는데? 어, 됐는데?
잘 쳤다, 이거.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이거. 나이스.
Nice. Nice.
아, good shot.
Nice.
그래! 마킹만 하자. 아, 짧아요.
어, 나 짧을 줄 알아.
야, 이게 짧다고?
이 짧죠.
음.
아, 역시.
짧다고.
어, 나, not bad, not bad.
아, 이건 봐야 돼.
오르막이어서 안 봐도 된다.
아니, 이건 봐야 돼.
안, 안 봐도 된다니까. 이, 오, 오, 오르막이어갖고 안 탄다니까.
아니, 이건 봐야 돼. 아, 이건, 이건 봐야 된다고.
야, 여기 재밌다. 여기 재밌어.
와, 와, 근데 장동민 씨한테 안, 물, 안 밀린다.
어.
고집으로. Good shot, 잘 쳤다.
보자. 아니야, 아니야. 커, 커. 이제
아, 열렸.
아, 이거는 열렸다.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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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뚜껑 열렸다, 뚜껑 열린다.
아, 이거는, 이거는 <laughs> 퍼터가 잘못된 거야.
봐봐. 야! 보여, 보여줘요.
이거는 열렸잖아.
우와. 이미 빈정상에서 들어가니까.
이, 이건 열렸.
그러니까 내가 하는 대로 좀 두라고.
그래. 선수를 편하게 놔둬야 되는데.
두라고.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
스크린 영구 갑니다, 저.
스크린 연구가래. 아, 돌아버리겠다.
나이스.
안 돼.
나이스!
Nice par. 파만으로 파.
똑바로, 똑바로.
썸이, 썸이 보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역시 장동민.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
아, 감각적이야, 감각적이야.
아, 나이스.
변기수를 막았다. 이것만 해도 선방이야.
홀이 전체적으로 짧네, 그죠?
그죠? 그래도 한번 잘 쳐봐야죠.
아, 나왔다, 드디어.
드라이빙 아이언.
운전, 운전한다는 뜻이죠?
이 one on 그냥 슈라이 보는 게 낫지 않아?
어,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요?
그건 제가 이기, 어, 내 맘이잖아요.
<laughs> 그건 내 맘이네.
그러니까 이, 내, 이, 내 맘이잖아. Good
아,
아이씨.
shot! 아니, 잘못 넣어놨어, 잘못 넣어놨어.
아, 괜찮은데, 괜, 아우, 허리 아파, 씨.
괜찮아.
뒷땅 쳤어. 아, 짜증나.
드라이빙 아이언. 너 뭘로 치기? 드라이버?
속상해.
응. 티샷 드라이버로 해야지 뭘로.
야, 저 정도만 해도 충분해.
스크린 연구가 조준호 씨의 티샷이죠. 그만큼 요즘에 많이 쳤고 방향성에 자신이 있다는 거고요.
Good shot.
아, 요거 그러니까 쫄, 쫄긴 했네.
어, 약간 목에 맞았나요? 아, 밑으로 들어. 헤드가 밑으로 들어갔네.
쫄긴 했어. 진짜 쫄긴 했어. 뭐 자신 있게 칠 것처럼 얘기하더니 쫄았어. 그래도 잘 다 갔네. 오십 미터. 구십오 미터까지 생각하고 쳐. 그냥.
구십오 미터요?
어.
남이 할 때 지도를 보고 있으라고.
아이.
몇 미터 나가는데?
오십 도요. 구십.
너, 아, 그럼 피칭 치던지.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냥.
뭐, 그럼, 그럼 왜 말한 거야 나한테? 뭐더냐?
아, 고집은 더럽게 세.
어? 둘 다 그냥 하여튼.
어.
아, 잘 들어갔다.
아, good shot! 장기영 나이스!
대박. 싫어, 싫어.
센터! 버 삼바!
삼바!
와.
아하!
와.
이건 넣을 수 있잖아요, 그죠?
장기영.
야샤!
어, 장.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아, 이거야.
맞지?
난.
<laughs>
긴게 나 오십오 보고 쳐요.
Good shot.
어, 잘 쳤다 이것도.
밑으로 잘 들어갔는데 크게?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좋아. 나 빼, 나 빼. 오, 왜 이렇게 도망가?
아니, 왜냐면 이 약간 내리막 경사라서.
어, 내리막 경사에 걸려서.
네가 자꾸 길게 치, 길게 하라고, 길게 하라고 하니까.
길게 쳤잖아. 됐어 그러면. 뭐 조준호가 알아서 하겠지.
그래, 길, 나는, 난 원하는 대로 해줬어.
자, 왼쪽으로 한 클럽 어느 정도 볼까요? 어, 그대로 보네요? 아, 좀 덜 봤죠? 저 정도는 몇 미터 치나요? 이십사 점 이에 이 점 이육.
저는 솔직히 한 이십 미터 생각하고 칩니다.
아.
이제 바뀌었어요. 골프존 시스템이 오르막을 확실하게 더해서 쳐야 되고 내리막을 좀 더 덜 해야 되기 때문에 오르막은. 이것도 짧을 수도 있어요.
어, 잘 쳤다. 그림 떴다.
아, 그림 나오면 안 들어가.
아, 근데 얘는 세게 쳤네.
아, 아, 내가 본 게 맞았는데.
그래, 뭐, 누가 뭐라고 했어? 아무도 안 뭐라고 했는데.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야. 나는 물어보기만 하고 분석은 여기서 해줬어.
아, 이거 버디샷이야?
형, 이렇게 오케이를 받아줘야 게임이 끝나요.
와.
와, 진짜.
아하, nice! One up으로 앞서갑니다.
앞서갑니다. 장변이야 또?
아, 또 장변이야.
잘못 잔 것 같은데?
그럼 변기수.
아니, 아니, 맞아요. 아, 아, 와,
나이스.
와.
극드로. 최고, 최고.
와.
몸이 무겁다.
와, 나가라! 안 나가네.
오, 너무 왼쪽 붙이는 거 아니야, 형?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요?
됐어.
포썸이 약간 팀워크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칠 때마다 아니에요.
이거 아유.
형, 그 왼쪽 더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 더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
세게 치면 땡겨 제가 툭 돼요.
Good shot.
아,
그래,
어, good, good,
야.
이렇게 이렇게 치려고 한 거잖아.
good, good, good.
냅두면 잘하는데
Good, good, good!
안전하게 쳤어요.
Nice 페어웨이.
그러니까 드라이버를 유틸리티화 시킨 거예요, 이게 약간 딱 컨트롤 샷. 너도 시어머니 모시고 골 방송하냐?
어? 어, 죽겠어. 쟤 때문에 나 지금 한 십오 년 늙었어.
잘 쳤다.
아, 조금 짧아요. 왜냐면 떴어. 스피드 많이 났어. 근데 나쁘지 않네.
오르막.
아, 야. <laughs> 지 실수는 전혀 없어. 오르막 파.
러프인데 오, 육 도로 치면 되나요?
아, 그럼요. 아, 장기영 씨 손만 돌리지 마세요. 씨, 뭐 없냐, 저 꼬챙이 같은 거 없어?
오.
좀 좀 푸지 않았나요?
짧죠?
네, 많이 펐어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아, 장기영 짧게 의도한 거잖아요.
예.
오르막 퍼트 한번 해줘.
예. 오, 오르막 펫.
아, <laughs>
<laughs>
잘 쳤다.
좋다.
이거 들어왔다.
대박.
이건 들어왔다.
아, 또.
아, 옆으로.
아, 부드러운 터치.
와.
짧아요.
오. 어휴.
못 넣어라.
아, 장기영.
어휴.
못 넣어라, 장기영.
넣어야죠, 넣어야죠.
이거 어렵다. 옆라이에요. 옆라이의 귀재예요.
귀재면 넣어야죠. 아, 장기영. 야, 오늘 잘한다.
아, 이 귀재야.
잘한다, 오늘.
네. 아, 스크린이니까.
어, 아, 왜 저래? 아, 씨.
파쓰리네?
백이십.
파쓰리네.
장기영 대 조준호. 구 번 치면 될 것 같은데?
구 번 칠까요?
응, 피칭 너 안 나가, 잘. 다시. 손만 돌리지 않으면 돼. 손만 안 돌리면 되죠. 그렇죠. 좋아요.
와!
손 안 돌렸어요. 좋아요.
세다.
장기영 손 안 돌리면 이렇게 잘 칩니다. 장기영 붙었어요. 센터. 퍼 좋아요.
삼 번!
아, 씨.
나 빼, 나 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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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Good. Good. Good shot. 들어 걸렸다.
아, 조준호 잘 쳤다. 잘 쳤어.
아, 길다, 이거.
아니야, 잘 쳤어요, 또. 제발.
아, 길어.
아, 길어?
아, 짧은 게 나은데.
한 클럽? 와, 씨.
어, 상당한 바다인데요?
네, 그렇죠.
네, 아니, 아니.
나의 바다야,
어?
바다야,
한 클럽이래.
나의 하늘아, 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
하늘아, 냐냐냐냐, 냐냐냐냐.
한 클럽이래잖아.
사, 사 점 오.
야, 이러면 손님 왜 불러서 <laughs> 개인 방송하지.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성공한 적이 없는데 포기할 때도 됐는데 끝까지 하네요, 이거를.
네, 그러니까요. 근데 진짜 이게, 이게 보면 어떻게 보면 잔소리를 하지만 또 받아주고, 이게 팀워크인 거죠.
어. 네. 아.
이게 단단해져가는 거죠. 네.
오케이만 받아요, 오케이만 받아요.
오케이만 받는 걸로는.
아, 뭐야?
어, 지금 숨 막혔어요.
뭐야?
숨 막혔어요.
어.
오케이만 받는 걸로는 의미가 없어. 기성이 는단 말이야. 버디란 말이야.
그건 맞아. 왜냐면 삼 미터는 안 놓쳐. 사실 진짜로 안 놓쳐.
그래. 절대 안 놓쳐.
잘 쳤다.
야, 이거 좋은데?
이게 잘 쳤다. 잘 쳤어.
좋은데?
오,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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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아!
아! 들어갔어!
와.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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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랬어! 승부를 봐야 된다고 했잖아!
어, 야, 역시 재밌게 만드네요. 골프의 천재!
전쟁! 아, 전쟁!
자, one up을 유지합니다.
와, 안 놓쳐. 안 놓쳐, 안 놓쳐.
야,
안 놓쳐, 안 놓쳐.
개인전이다.
응, 개인전.
그렇지. 아우, 어, 몸이 덜 돌았지만 나 빼, 안 죽었잖아.
뒤져라.
아유, 살아, 살아라.
와, 안 돼. 돌로 맞고 뒤져라.
아, 이백 미터 됐어, 됐어, 됐어.
아유, 오늘 또 금문이 살아나가네.
어떻게 맞은 거야, 공을? 아, 완전 이렇게 맞았네.
어.
부담 갖고 치는 샷이랑 아까 연습할 때 샷이랑 너무 다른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부담이 되지. 왜냐면 조준호니까 상대가 또.
Good shot.
아! 어, 어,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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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갔어.
어? 뭐야? 어? 이거 왜 이렇게 열렸어?
나갔어, 나갔나요? 나가나요? 나가나요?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나가나요?
살았어.
어휴.
아우, 야.
와. 말토파가 아니야?
너도 pressure 느끼니까 이제 안 되는 거야. 연습할 때랑 달라. 장기영, 아이언, 아이언.
아이언?
아, 잘 들어갔다.
Good shot. 나 빼. 진짜 사실은 임팩트 손맛 되게 안 좋았겠다. 오 번 아이언으로 사십팔 나오면 진짜 잘못 맞은 겁니다.
어. 아, 근데 진짜 백 미터 정도만 남겨야지 했는데 잘 남겼다.
<laughs> 긍정적이야.
오, heavy rough.
뭐라고?
아, 헤비 러프 쳐야 돼요?
예. 어, 그럼 마이너스 칠 퍼센트. 어, 엉덩이 많이 흔들려. 어, good shot.
Good shot. 나 빼, 나 빼.
그래.
자, 브라이언이가 팔로만 치네요. 지금 조준호 선수. 하체 박아 딱 고정시켜놓고.
페어웨이.
페어웨이.
자, 백오 미터. 피칭 다 쳐요. 기영아, 네가 이거 네가 책임지는 홀이기 때문에 네가 마음대로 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그래, 근데 왜 피칭 치라 그랬어?
그럼 네 마음대로 해.
구 번 쳐, 구 번.
그럼 구 번 쳐, 그러면.
오케이, 구 번.
좋았어. 아, 구 번.
아, 이미 구 번 잡았어.
<laughs> 새끼. 아, 진짜 나쁜 새끼다.
어?
잘 들어갔다.
어, 나쁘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커.
나쁘지 않아. 진짜.
왼쪽이야. 나갔어.
나가라.
나가. 나갔다.
아, 오, 좋아, 좋아.
아, 구 번 쳤지 너.
오오오.
피칭, 피칭.
그래, 알겠어.
진짜 피칭. 피칭이 피칭.
자, 조준호. 한 홀을 잡아야 되거든요. 지금 one up으로 저희가 앞서가고 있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잡으면 다음 홀이 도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잘 쳤다.
아, 조준호.
잘 쳤어, 잘 쳤어.
아, 오른쪽 너무 많이 봤다.
아, 커.
아니, 아니, 오른쪽.
왼쪽 네가 나가는 걸 보고 무서워서 저렇게 쳤네요.
커.
지금 아드레날린이 나오는 거예요.
야, 커.
아드레날린. 평소에 본인의 거리보다 더 나오는 게 긴장을 하면 아드레날린이 나오거든요.
저는 아들이 나왔거든요. 예.
어, 그렇죠. 야, 우빈이 우빈이.
우빈이 아들이 나왔습니다.
이거 집어넣으면 완전 쐐기죠. 보여줘야죠. 그간 사실은 변기수 골프팀에서 온갖 서름을 많이 당했거든요.
어, 그걸 왜 여기서 보이려고 그러냐?
그러니까 <laughs> 타방송 가면 잘 치더라고요. 아, 세다.
세지 않아?
세다. 이거 너무
세지 않아?
어, 세너?
이거 지금 자, 야, 누가 봐도 센데.
그렇지. 기회야.
백스윙 자체가 센데.
그러니까.
어.
<laughs>
한 클럽, 아, 덜 봤어.
잘 쳤다.
아, 약해.
잘 쳤는데?
아, 파.
덜 봤다고 했지?
자, 장기영 이제 파로 막을 수 있을지.
덜 봤다고 했지?
자, 한번 갑시다. 장기영. 어, 일자 일자.
좋아, 이거 못 넣으면 우리가 이겨.
자, 왼쪽 반컵. 자, 장기영이 이제 과연 이걸로 변기수 골프티비의 승기를 좀 가져올 수 있을지. 너무 약한가요? 아, 이거 약하다.
약해요!
약해. 이거 말도 안 돼.
그렇죠!
말도 안 돼.
그래요! 그래요! 퍼팅의 귀재예요!
아,
귀재예요! 타이의 귀재예요! 귀재예요!
아씨, 아쉽다.
귀재예요! 타이의 귀재예요! 귀재!
자, 이제 세 홀 남았습니다. 타이드가 됐고 세 홀 남았어요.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어, 이겨냈어요.
샤.
지금 아예 오른다리를 떼지도 못하네. <laughs> 불안해가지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good shot.
기영아, 이백오십 괜찮니? 어, 어 마음에 드니?
네.
자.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구십 미터입니다.
아우, 기영이 오십 도. 보여줘, 기영아. 이제 네가 싸놓은 똥 치울 차례야.
똥을 똥을 많이 안 싼, 안 싼.
아니, 어프로치 그거는 너무 어이없었잖아. 어프로치를 칠, 야, 십, 십 미터 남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오비를 누가 먼저 깠나요?
너 진짜.
잘 들어갔다.
아, good shot. 장기영, good shot. 좀 더 가라. 좀 더 가! 튀어! 나이스! 장기영, 어우, 좋아요.
몇 번 치는데요? 오십 도.
자, 이제는 진짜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누군가의 실수가 상대방을 웃게 하는 세 홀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불안한 게 마지막이 조준호 대 장기영의 티샷이거든요. 그게 좀 불안합니다.
<laughs> 좋은데?
어, 야, 잘 쳤다. 야, 장동민 잘 쳤어.
좋은데? 그림 나왔다.
야, 이거 꽂혔다, 꽂혔다.
어, 꽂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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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혔다.
이거 오 미터 아니다. 오 미터 박스다, 오 미터 박스.
아우!
나이스. 야, 잘 쳤다.
예! 퀴즈예요.
어, 안 읽혔다.
야, 씨, 진짜 잘 봤는데. 아, 이거 들어간 거였는데. 아. 어, 왜, 야, 이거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자, 두 번의 헛방질.
아, 나 이거 진짜
어, 왜 안 읽혀?
어, 너무
미치겠다, 이거.
어?
아, 진짜 이거 뭐야.
뭐야?
리모컨 갖고 장난치냐? 아우, 나 못하겠다, 이거.
어? 이거 불러야 돼.
아우, 나 이거 진짜.
사람 불러야 돼.
이거 사람 불러야 돼. 내가 안 돼, 이거 사람 불러야 돼.
아, 플레이 순서?
골프왕 전쟁님 퍼팅할 차례.
아, 요거는 조금, 마, 나 지금 정확하게 한 다섯 번 쳤거든?
잘 쳤다. Nice!
그렇죠! 그렇죠!
Nice!
일단 버디예요. 버디의 귀재예요.
이제요!
일단 버디예요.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어?
Nice!
와!
Nice! 아, nice! Nice!
봤지? 예.
변기수 대단해요, 진짜.
자, 장동민 대 변기수, 변기수 대 장동민이야.
Good shot.
잘 쳤다, 잘 쳤어.
Good shot.
잘 쳤어, 잘 쳤어.
좋았어, 좋았어.
어. 딱 그거예요.
아니, 좋았는데 드라이버 거리 백칠십 실화?
아, 오르막이 세. 오르막 이십 미터였어.
실화냐?
Good shot.
Good shot.
어?
오, 막창스.
어? 어?
어, 놀래라.
전혀 안 나요.
아, 오르막, 오르막. 오, 놀랬어.
아이, 뭘 놀래. 자, 이제 어, 타이드에서 남은 홀은 이 홀 포함 두 홀이고요. 비기면 각자 돈 내고 <laughs> 알아서 치는 걸로.
Good shot.
잘 쳤다.
아, 큰가?
아, 조준호, 야, 저 꽂았다, 꽂았어. 이건 꽂았어. 조준호 잘 쳤다, 이거. 인정.
와우.
나이스.
아, 귀재예요.
이제요.
귀재예요. 좋아. 부담이 엄청나죠. 두 홀 남은 상황에서 이게 장기영의 마지막 샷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잘 들어갔다.
장기영.
와, 귀재예요.
장기영! 장기영! 좋아요.
와, top ball까지 맞췄어.
좋아요. 다 nice top ball. Nice top ball.
와!
장기영! 이게 와이씨 진짜 나왔다. 와이씨.
어?
아, 우측으로 두 컵이래.
두 컵?
어우, 조준호.
꽂아 넣어요.
다음도 기수형이라서 못 넣으면 진 거야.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야, 왜 골프와 전쟁하고 우리가 막 비슷비슷하게 하는 거야?
이 미터야.
자존심 상하게. 아, 진짜 웃기다. 많이 늘었다.
아, 왜 안 들어가?
아!
약했다.
아, 저 불꽃 됐는데 왜 안 가?
약했어.
아니, 불꽃! 불꽃 왜 나와? 아, 변기수 못 넣을 수 있어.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받.
어, 한 컵이면 괜찮아.
아 예.
실패가 없는 사람이야.
나이스!
아,
형수님 전화 왔습니다! 나이스!
여보세요? 어, 여보, 저기 오빠가 골프와의 전쟁을 한 홀 차로 앞서고 있어요. 원업으로.
아, 네. 방송 중인가요?
예, 방송 중입니다. 예. 어, 갑자기 왜 존댓말 하시죠?
알겠어요.
예, 그래요. 아우, 좋네요. 방송 때만 통화해요. 예, 뭐라고요? 아, 야, 고맙습니다.
어, 나 처음 봤어.
방송 때만 통화해요. 아, 끝나요. 야, 이거 좋다.
저희가 one up인가요?
네, 언어입니다.
아, 그럼 그럼 지는 건 없네요, 이제.
편하게 치세요. 아, 그럼요. 네 마음대로 쏘라.
오케이!
Let's get it!
뒤졌어, 장동민.
어우야. <laughs> 뒤졌어, 장동민.
이백오십 한번 보여줘요.
오케이.
오케이. 어, 나왔다. 신나, 얘 신나면 잘해. 오, 나왔어, 나왔어. 야, 춤춰! Let's go! Come on, 빰빰빰. 뭐더냐?
뭐더냐?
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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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대.
뭐네?
야.
편안하게 치니까 또 잘, 잘 맞네.
아, 뭐더냐? 야.
오늘 장기영이 너무 잘 쳤다.
아, 약간 부담됐나 보죠?
아, 예, 체중이 아예 안 넘어가죠.
벙커로 향하는데요?
체중이, 그냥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어, 벙커 좋아요.
벙커에, 아하, 전쟁!
벙커와의 전쟁!
멀리 칠 필요가 없어요. 백육십만 까놓으면 된다니까요?
바닥에 놓고 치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저기.
바닥에 놓고 쳐도 된대요.
어?
아니, 승부수를 띄우는 거지, 장동민은.
아, 원래 대회에서도 페어웨이 벙커는 바닥에 놓고 쳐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건 바닥에 놓고 치는 겁니다.
맞죠?
예. 위험 때문에
부상 때문에.
응.
어, 그린 주변 벙커만 놓는 거고, 예, 바닥에 넣어놓고 칩니다.
아, 그래요? 근데 바닥에다
지투어 룰로는.
네.
예.
삼십 퍼센트가 줄어드네.
백육십만 까면 된다니까요? 백육십만?
자, 지금 싸우죠. 여태까지 한 번도 서로 칭찬하거나 위해주거나 그런 게 없죠.
백오십만 까도 돼요.
이게 사실은 이게 약간 그런 거죠.
음.
톰과 제리의 전법이다.
예. 어.
서로 티격태격하지만 결국 사이가 나중에 좋아지잖아요.
아, 좋아지나요? 십팔 홀이 왔는데도 안 좋...
아니 아니 놓고 쳐도 된다니까?
놓고 치면은 백이십밖에 안 나간다니까?
아니 아
그러니까 내가 저거 우드 치는 거야, 여기서.
아니, 이거를 지금 몇, 몇 번을 치는 거야?
여기 팝콘 좀 갖다 주면 안 돼요?
아, 미치겠네, 정말.
재밌는데?
그럼 아 밑에 놓고?
어.
좋았어.
골프장 어디로 가고 싶니? 트리니티?
예, 트리니티 해설 휘슬링 락으로 한번.
아니면 뭐 해슬리, 나인브릿지 뭐. 아, 거기도 좋지.
네.
어, 잘 나쁘지 않아.
나 빼. Good shot, good shot.
좋다.
이거는
아, 이 정도면 돼, 이 정도.
어, 그거 좋다. 야, 이거, 이거, 이거 나쁘지 않지.
이 정도면.
이거는 아니죠, 형님.
몇 미터 가면.
이거는
뭐라냐 이 새끼야.
<laughs>
이미 기분 상했어.
너 여기서 집어넣어. 홀인원 할 수 있어.
백오십만 치시면 제가 백 미터 못 굴리겠습니다.
음, 오케이. 이게 제일 좋아하는 거리가 몇 미터야?
구십 미터요. 오늘 구십 미터가 잘 맞는데요?
아, 그, 그럼 백육십, 오케이. 구십 미터, 오케이.
생크, 생크. 변기수한테 생크 같은 걸 바라면은
어, 전혀 생크가 안 나오네. 진짜 잘 묻어, 잘 묻어 나간다.
자, 구십 미터 남아나. 구십 미터, 구십 미터, 구십 미터, 구십 미터 남아야 돼.
채에 공이 잘 밑에 나간다.
구십 미터. 아이, 미안하다.
백 미터도 괜찮아.
백 미터.
어, 구십구, 구십구 점 구, 구십구 점 구.
구십구, 구십구, 구십구 점 구. 골프도 구십구 점 구. 우리 와이프, 여보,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살면서 처음 들었습니다. 그런 사랑스러운 톤은. 아니, 너무 좋았어. 근데 너무 설레었어, 오랜만에. 근데 너무 사랑스럽지. 고맙지. 한 푼도 없는 나한테 와가지고 한 푼도 안 남기고 다 쓰고 있어요. <laughs> 아니, 너무 사랑해 진짜.
뭐를 저렇게 터는 거예요? 이거 뭐를 달랑달랑 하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게감을 느끼기 위해서.
아니 저 새끼 빤스 아니보다 불알 터는 거야.
아니, 뭘 자꾸 이렇게 털어. Good shot.
근데 힘 되게 많이 들어가. 근데 그거 그거 한 거 치고 너무 많이 들어가 힘이 지금 거의 힘으로만 쳐 지금. 끝났다 끝났어.
아, 아 끝났다.
<laughs> 아, 이제 기적 기적.
아니야 내가 늦게 저거. 아 오늘 장기영이 너무 또 퍼팅도 다 넣고.
사실 장기영이 빈구멍이었는데 잘 치고 있어요. 아, 좋아요 장기영. 너의 스승이 누구냐? 이 새끼. <laughs>
아, 뭐 멘탈 라인 생각이 안 나가지고. 백 미터 꽂아버려.
네, 꽂아버려요. 어, 진짜인데? 안 들어갔어.
아이고, 약간 열렸다.
아, 괜찮아 괜찮아. 너 피칭 쳤니?
네.
그래, 잘 쳤다. 어, 나이스. 십일 미터.
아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자, 조준호. 어, 지는 걸 정말 누구보다 싫어하죠. 왜냐면 국가대표 선수들은 승부욕이 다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어떤 운동선수들도 승부욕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것도 세계 삼 위를 할 정도면 저한테 진 것 때문에 잠을 이틀 동안 못 잤습니다. 제.
아, 그래요?
예. 근데 실력이 지금 없었어요.
지금은 어떻나요?
지금도 형편없죠.
<laughs>
<laughs> 마지막 보세요. Pressure 받으니까 막 다리도 못 뜨고 더더더 뜨는 거. 제가 조준호를 좀 잡아 흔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아서 작아요.
아유.
잘 쳤다.
좋아!
어?
좋아요!
야!
좋아요! 좋아요!
와.
하.
일단 최선을 다했어, 다 했어. 우리는 할 때까지 다 했다.
아이고, 라이가 좀 안 좋다.
자, 골프장 가고 싶은 거 정하세요. 새 클럽.
아멘, 아멘, 아멘.
지진 않으니까, 지진 않으니까 어차피.
와.
와! 우와, 변기수! 우와! 이겼다.
와, 들어갔어.
야. 이겨버렸다.
와, 변기수 정말.
와, 변기수 엠브이피, 변기수, 오너, 변기수, 평균 퍼팅, 변기수, 롱기, 변기수.
어, 샷발. 어. 자, 자, 장기영, 장기영, 장기영 엠브이피, 장기영.
아하, 니어 변기수. 다섯 종목에 저희가 다 이렇게 이름을 새겼네요.
네, 그렇네요.
네. 어, 이거 진짜 어려웠다. 근데 솔직히.
그래서 솔직하게 사람들이 끝까지 재밌게 본 진짜 명작을 만들어내지 않았나.
아니, 왜냐면 스코어로 했으면 저희가 지, 졌어요.
맞아요.
스코어로 했으면.
그러니까 스트로크를 하시기로 했어요.
그거였어요.
뭔 개소리야.
뭔, 뭔 소리?
그거였어요.
동그라미 다 쳐놓고 뭔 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뭘 이거 그냥 내가 친 건데.
아 근데 진짜 저희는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야, 야 스코어는 저희 골프와의 전쟁이 이 언더로 이겼지만 포썸 매치에서 one up으로 변기수 골프티비가 승리했습니다.
네. 야. 와 진짜 간발의 차이로 십칠 번 홀에서 승부가 났어요.
네.
어, 점점 어, 우리가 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사실 좀 떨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조준호 씨가 아무래도 이런 시합이나 pressure를 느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실 너무 좋아졌거든요. 근데 결국 pressure를 받으면 본인의 하고 싶은 스윙이 안 나오고 오른발도 안 떨어지고 사실 팔로만 치게 돼 있어요.
개인 운동을 하다 보니까 저 혼자 하면 괜찮은데 늘 어깨 한쪽 어깨에 짐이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치니까 골프가 안 되네요.
아, 아 지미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짐을 동생한테 안겨주기 좀 싫어서 오늘부로 골프와의 전쟁에서 조준호 씨는 이제 예, 예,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인사하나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조준호의 골프와의 전쟁에서 장동민 조준호의 골프와의 전쟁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애도 뻔뻔하다. 골프의 병.
자, 그러면은 저희가 약속대로 저희가 골프장을 잡고 예, 변기수 골프티비로 저희가 가서 필드에서 도전장을 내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필드에서 저 이제 이런 제안 하나 드리겠습니다. 필드에서 만약 나인홀에서 저희를 이긴다면 제가 후반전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전반전은 우리 방송에 나가고 후반전이 궁금하다면 장동민 골프와의 전쟁에서 확인하세요로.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파주 운정의 몬스터점. 와, 진짜 골프존 파크 몬스터점 여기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도 널찍하고 열네 개 방이나 있으니까 한번 놀러와서 저희처럼 재밌게 한번 놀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골프와의 전쟁은 변기수 골프티비에게 졌지만 겨울 골프, 필드 골프로 복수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부대 차렷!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경애! 골프와의 전쟁! 바로 총검술 조교 앞으로!
아! 계속 찍어! 아! 자제 친구 신청! 아!
와, 왜 이렇게 아우!
아! 배드민턴! 아! 밀어 쳤질러!
형수님 전화 왔어요.
여보, 녹화 중이에요. 여보, 녹화 중이에요.